이 지역은 최근에 물에 잠겨 있었나 봐요.
야! 조심해, 나이트윙!
그런데 내 늪에 얼씬거리지 말라고 몇 번이나 말해야 알아듣겠나.
좋아, 나이트윙. 주변을 한번 살펴보자.
근데 뭘 조사한댔죠?
최근 고담 저수지에 늪물이 유입됐다는 신고가 들어왔어.
듣기만 해도 정말 수상한데요.
이건 공공보건 문제야. 고담 시민은 깨끗한 물을 마실 자격이 있어.
저희가 해결 못할 일은 아닌 것 같네요. 저기요, Batman! 이 지역은 최근에 물에 잠겨 있었나 봐요.
조심해, 나이트윙!
솔로몬 그런디? 너였구나. 어쩐지 넌 늪이랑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다.
물러나 그런디 뭘 하려는지 모르겠지만 널 꼭 막고 말겠어. 흑!
이런, 빠지고 있잖아. 이봐요, Batman! 좀 더 서두르면 안 될까요?
그런디 내 늪에 얼씬거리지 말라고 몇 번이나 말해야 알아듣겠나. 대화가 체질에 안 맞나 보군.
스왐프싱, 마침 잘 왔어. 기다려, 나이트윙. 전투 바이크에 grappling hook로 구해줄 테니까.
걱정 마세요. 아무데도 못 가거든요. 반가워요, 스왐프싱!
안녕, 나이트윙. 아, 저럼 됐겠지.
도와줘서 고맙군, 친구. 그런디는 쉬운 상대가 아니야.
이 늪도 만만한 상대는 아니던데요.
혹시 고담 저수지에 늪물이 유입된 사건에 대해 아는 거 있나?
최근 들어 지하수면이 변화한 것과 뭔가 관련이 있을 거야.
서둘러야겠어요. 그런데는 덩치가 크고 둔해서 날 못 잡아요.
나무를 휘둘러대서 우리가 가까이 접근할 수가 없어. 이대로는 우리만 지쳐.
놀이 시간은 끝났다, 그런디 이제 슬슬 끝을 내주지.
내 뒤를 따라 나이트윙.
저 녀석을 막아보죠.
히야!
떨어뜨렸으니 된 건가?
고맙군, 스왐프싱.
아, 당신이 우리 편이라 든든하네요.
고담 저수지는 걱정하지 마, Batman. 내가 알아서 해결할 테니까.
그럼 우린 솔로몬 그런디를 처리해야겠군.
네, 녀석을 감옥으로 옮겨야죠.
하, 감옥까지 옮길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. 녀석을 저기서 꺼내줘야 할까요?
그럴 거 없어. 그런디는 산 것도 죽은 것도 아니니까 지금 저기가 딱 어울리지. 좋아, 어서 가자. 배트케이브에서 보자고.
제가 먼저 도착할걸요? 어, 이런! 탈출했어요!
죽지 않는 게 저래서 문제야. 자꾸만 되돌아오거든.
걱정 마요, Batman. 녀석은 제가 맡죠. 하하! 네?
훌륭하군, 나이트윙.
고마워요. 근데 Batmobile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<laughs> 이력서에 도로 출동 서비스도 추가해야겠는데.
여기에 도로가 어디 있다고 그래요?
후, 고마워 스왐프싱. 두 번이나 빚졌군.
언제든 말만 해. 근데 그런디는 어쩌지?
데려가기 쉽게 Batmobile 지붕에 고정해줘.
준비 다 됐어.
그럼 또 봐요, 스왐프싱.
물론이지.
뭐야?
아, 망했다.
스왐프싱 아직 있어요? 좀 도와줄래요? 스왐프싱! 저기요!